인천은 지금 중대한 갈림길에 서 있다. 수도권의 관문 도시를 넘어 대한민국 성장엔진 도시로 도약하느냐, 아니면 다시 정체와 갈등의 시간을 보내느냐는 향후 몇 년의 선택에 달려 있다. 그 중심에 유정복 인천시장의 2026년 지방선거 출마 필요성이 놓여 있다. 이는 단순한 정치적 선택이 아니라 인천의 미래 경쟁력과 직결된 문제이기도 하다. 유정복 시장이 지난 임기 동안 이뤄낸 변화는 그 출마 필요성을 명확하게 보여준다. 인천은 오랫동안 재정위기 도시라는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했으나 유정복 시장은 강도 높은 재정 혁신과 조직 개편을 통해 재정 건전 도시로 탈바꿈시키는 초석을 다졌다. 수십 년간 누적된 부채를 정상화하며 인천시가 다시 투자를 할 수 있는 도시로 돌아왔다는 점은 시민들이 가장 체감하는 성과이기도 하다. 또한 그는 인천의 미래 산업 지도를 새롭게 그려왔다. K바이오 K반도체와 연계한 글로벌 산업특구, 수도권 광역급 횡철도, GTX 공항 항만을 잇는 국가 물류축 강화, 그리고 청년 정착 정책 확대 등은 단순한 임기 사업이 아닌 2030 대전환 전략의 일환이다. 특히 인천이 수도권의 한 지역을 넘어 국가 성장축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이러한 장기 프로젝트가 중단 없이 이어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리더십이 바뀔 때마다 정책이 흔들리는 과거의 시행착오를 반복해서는 안 된다는 시민적 요구도 커지고 있다. 유정복 시장의 강점은 단순한 행정 경험을 넘어선 국가 수준의 네트워크와 추진력이다. 행정안전부 장관, 국회의원, 중앙정부 요직 등 폭넓은 경력은 인천의 대형 국책사업을 수월하게 이끌어내는 원동력으로 작용해왔다. 실제로 그는 수도권 광역교통망 확충, 공항 항만, 경쟁력 강화, 원도심 재생 등 중앙정부와의 협업이 필수적인 정책에서 탁월한 협상 능력을 보여주었다. 이 점은 향후 인천의 미래 전략에서도 결정적 요소가 된다. 2026년은 인천이 미래도시로 도약할 수 있는 결정적 시점이다. 저출생 대응, AI 데이터 기반 도시 행정, 신산업 육성, 원도심 균형 발전, 글로벌 정주 환경 조성 등 해결해야 할 과제가 산적해 있다. 특히 인천이 준비 중인 대규모 신항만 개발, 글로벌 의료관광 복합도시 조성, 항공 해양 물류 허브 구축은 단발성 성과가 아니라 최소 10년에 걸친 장기 프로젝트이다. 이러한 과제를 안정적으로 완수하려면 경험과 성과가 검증된 리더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무엇보다 인천의 미래는 이미 시작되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한다. 변화는 어느 순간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이어져야 의미가 있다. 유정복 시장이 만들어 놓은 토대 위에서 인천은 더 넓은 세계로 확장할 수 있다.
인천의 성공 모델을 대한민국의 표준으로 확장하려면 도시의 성장 전략을 일관되게 추진할 수 있는 리더십이 필수적이다. 2026년 지방선거는 인천이 과거로 돌아갈지 미래로 나아갈지를 선택하는 순간이 될 것이다. 지금 인천이 필요로 하는 것은 단순한 정치적 교체가 아니라 축적된 경험과 도시 비전을 실현할 수 있는 실력형 리더다. 유정복 시장의 재도전은 개인의 출마 선언을 넘어 인천이 미래도시로 완성되는 과정에서 꼭 필요한 선택이자 시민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디딤돌이 될 것이다. 국민의 소리 김민희 기자였습니다.